심심하지? 치킨 해 먹을래?
해줘. 이 치킨.
자기, 우리 치킨이나 해 먹자. 닭다리살로 가라아게를 만들어서 먹어보자. 야식으로 오늘은 치킨이구만. 닭다리살 세 덩어리, 그리고 대파 하나랑 마늘 하나, 계란 하나. 딱 준비할 거는 요거면 되지. 생강은 넣고 싶은데 생강이 없네. 우선 대파는 흰 부분을 썰어줄 거야. 그리고 대파는 향을 내기 위한 거니까. 마늘은, 닭고기는 나는 껍질을 좋아하니까 껍질을 포함해서 한 열다섯 조각, 열여섯 조각 정도 나오겠다. 우선 여기에 요건 정종, 청주지, 청주. 청주 한 두 개 넣고 후추, 후추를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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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간장으로 밑간, 간장 하나. 여기에 요거는 미림, 미림 하나만. 그리고 요거는 페페론치노, 매운 고추, 요거를 조금 다져서 같이 섞어주고 조그맣게. 그러면 자, 이제 대파랑 마늘이랑 청주, 간장, 얘네를 쪼물쪼물쪼물 해가지고 빨리 간이 벨 수 있게 여기에 계란을 하나 넣어줄 거고, 얘네들한테 잘 섞이게. 그리고 여기 감자 전분이야. 네 개. 전분 하나 더 추가. 전분 다섯 개 나왔어요. 뭐 치킨 뭐 별거 있나? 오. 자기 좋아하는 순살 치킨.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 그냥 음. <laughs> 아주 가볍게 먹기 좋네. 자극적이지 않은 치킨. 엄청 부드러워. 그죠?
음.
음. 확실히 순살이라서 먹기 좋다.
음.
그죠?
맞아. 순살이 좋아.
근데 바삭하지 않아도 좋은데? 맛있는데? 자기 이거 사 먹으면 얼마?
팔천 원.
만 팔천 원에 사 먹는다고? 대박이네. 치킨집 가격 받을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럼 성공이지. 음. 너무 늦었어. 그만 먹어야지. 다음에 봬요. 안녕.